자, 부등식의 성질. 자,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A, B, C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부등식의 성질이 존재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자, A, B, C가 실수라고 그랬어. 왜 실수라는 말을 할까? 실수 말고 다른 수는 뭐, 뭐가 있어?
유리수.
에헤이. 실수 말고 허수라는 말이 있는데, 허수는, 허수는 대소 구분이 있다 없다? 크고 작고가 없어. 삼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누가 더 커? 몰라. 마이너스 삼 아이하고 플러스 삼 아이하고 누가 더 커? 모른다고. 대, 허수는 대소 구분이 없다가 원칙이야. 대소 구분이 없으니까 좌표상에서 뭐가 크다 작다라고 찍을 수가 없어. 위치를 찍을 수가 없는 것이야. 그래서 여기서 세 실수 에이비씨라는 말을 하게 되는 거고, 자, 에이비씨가 있었을 때 A가 만약에 A라는 수가 B보다 크고 그 B보다, B가, B가 C보다 크다고 한다면은 이 A라는 수, B라는 수, C라는 수, 수 중에서 제일 큰 건 누가 제일 크겠어?
A.
당연히 A가 크게 되는 것이지. 이 관계에 있다면 따라서 A는 무조건 C보다 크게 된다 이 말이야. 이런 성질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큰 수라고 했을 때 양변에다가 똑같이 C를 똑같은 수를 더해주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빼줘도 안 바뀐다고. 더해주거나 빼줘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이것이 부등식의 성질이야. 그렇지. 예를 들어서 삼하고 이가 있었는데 똑같이 이를 더한, 더해준다고 해봐. 바뀌겠어? 안 바뀐다고. 삼하고 이가 있었었는데 똑같이 이를, 이를 또 빼준다고 해봐봐. 바뀌어? 안 바뀐다고. 이런 말들이야. 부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주거나 똑같은 수를 빼줬을 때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가 않는다라는 성질하고, 그 다음에 삼 번은 A하고 A는 B보다 크고 <clears throat> A는 B보다 큰데 C라는 수가 영보다 큰 양수야. 양수. 그랬을 때 양수를 양변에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양수로 똑같이 나눠줘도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이 말이야. 그런데 여기 사 번이 에이비의 대소관계는 이렇게 되는데 C가 뭐 무슨 수? 음수야. 영보다 작다라고 그랬으니까 곱해지는 이제 곱해지거나 나누는 수가 음수였다고 한다면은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된다? 획 바뀐다 이 말이야. 음수로 나눠줘도 부등호 방향은 바뀐다 이 말이야. 알겠지? 음수를 곱해주거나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는 말이 되는 것이지. 자, 문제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일 번. A하고 B의 대소관계는 B가 크게, 크게 돼 있어. 근데 똑같이 이를 더해줬어. A, B 사이에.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자, 이거는 이를 빼줬어. 삼으로 나눴어. 빼줬을 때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 안 바뀌어? 똑같은 수를 빼줬을 때 안 바뀌어. 삼이라는 수는 양수야 음수야?
영.
양수. 양수로 나누면 바뀌어 안 바뀌어?
음.
안 바뀐다 이 말이지. 근데 양변에 지금 원래 에이비였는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됐다라는 말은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했다라는 말이 되겠지. 음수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된다? 바뀐다 이 말이지.
쌤, 근데요, 저 분수 있잖아요.
음. 어.
삼분의 B에서 일을 빼는 거예요. B에서 일을 빼고.
두 번째가 맞아. B에서 이를 뺀 다음에 삼으로 나눠주는 거야. B에서 이를 뺀 다음에 삼으로 나눠준다. 자, A, B의 관계가 A가 지금 B보다 크다니? 자기, 어, B가, B가 크다라 그랬어. A 이렇게 B 이렇게 돼 있었어. 지금 따라서 부등식에서는 더해주거나 빼주는 것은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음,
전혀 안 미쳐. 중요한 것은 뭐만? 음수로 곱해주거나 음수로 나눠줄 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는 것이지. 원래는 이거는 뭐였겠어? A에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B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양변은 몇을 곱하고 이를 곱하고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지. 빼, 빼주는데 십씩 똑같이 빼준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안 바뀐다. 더해주거나 빼주는 것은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알겠지? 곱해주는 것은 양수를 곱해주는 것은 안 바뀌고 음수만 곱해줬을 때 바뀐다. 자, 그 다음에 원래는 A하고 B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됐어. 칠 에이 플러스 오 나누기 사니까 이거 뭐 칠을 곱해주고 칠을 곱해줘보자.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오를 더해주고 오를 똑같이 더해줘봐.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런데 마이너스 사로 나누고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획가닥 바뀐다 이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말하게. X의 범위를 주고 난 다음에 어떤 식의 값의 범위를 구해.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즉 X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게 사를 막 붙이는 거야. 먼저 뭐를 해야 되겠어? 이를 곱해야 되겠어? 삼을 먼저 더해야 되겠어? 먼저 곱하는 거야. 그래서 식은 일에서부터 x가 오 사이 이렇게 있는데 이 엑스 플러스 삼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이를 곱하는 거야. 양변에 양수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음,
그럼 이를 곱하면 이, 이를 곱하면 이 엑스, 이를 곱하면 십. 그런 다음에 뭐만? 뒤에 딸랑 삼만 더해주면 되겠지. 그럼 삼 더해주면은 이 플러스 삼, 이 엑스 플러스 삼, 십 플러스 삼 이렇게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의 범위는 몇에서부터? 오에서부터 몇 가지? 십삼까지 이렇게 되는 것이지. 알겠죠? 이렇게 푸는 것입니다. 이 번은요. x의 범위가 일에서부터 오로 줬어. 그러면은 일에서부터 x가 오가 됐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 이분의 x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것이지. 양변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바뀌어야 되겠지. 음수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한다는 말은 원래 그러면 이렇게 해버려. 이로 나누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를 해도 되고 한 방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도 되는데, 그럼 이를, 이를 나눠보자. 이로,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버리면 되겠지. 마이너스 이를 곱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지. 방향이 바뀌어야 돼. 그러면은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를 곱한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이분의 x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런데 여기서 잘 봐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수는 얼마냐? 마이너스 영 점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는 마이너스 이 점 오 이렇게 되는 거지. 둘 중에 너무 크, 누가, 누가 크냐?
영 점.
그렇지. 얘가 더 크지. 원래 항상 부등호에서는 이렇게 자, 자, 부등호 표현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있잖아. 얘는 작은 수가 왼쪽에 오고 큰 수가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야. 그럼 작은 수를 왼쪽에 써봐. 얘가 작잖아. 그렇지? 그럼 마이너스 이 점 오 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x가 마이너스 이분의 x가 누가 더 큰 것이야 지금? 얘가, 얘가 더 크지 지금. 큰 쪽으로 벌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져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큰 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쓰고, 둘 중에는 누구 쪽으로 벌어져 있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쪽으로 벌어져 있잖아. 이렇게 쓰는 것이야. 이 과정이 복잡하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써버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x의 범위를 일에서부터 오까지 줬다. 마이너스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면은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그러니까 얘가 바뀌고 얘가 바뀌고 방향 바뀌고 방향 바뀌고 하는 복잡한 것을 하지 말고 얘를 이쪽으로 마이너스를 곱해서 얘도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쪽으로 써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x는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렇게 하면 간단해. 그래서 음수를 곱할 때는 어떻게 된다? 방향을 크로스로 바꾸어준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방금 했던 대로 하면은 x가 일 붙어서 오라고 주어졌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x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끝나버리는 거야. 이해돼? 앞으로 그렇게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지금 x의 범위가 어떻게 줬다? 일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 오까지로 주어졌다. x가 양수네? x가 양수야. 그럼 먼저 뭐를 해야 되겠어? x 플러스 오분의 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오를 더하고 난 다음에 역수를 취해줘 버리는 거야. 오를 더해주고 역수를 취해버린다. 그럼 오를 더해줘봐. x 플러스 오. 그럼 여기다가도 일에다가 오를 더해야 되겠지? 일 플러스 오, 오 플러스 오. 그러면은 육에서부터 x 플러스 오라는 것이 십 이렇게 되는 것이야. 그리고 난 다음에 뭘, 뭐를 하면 되겠어? 역수를 취하라는 말은 분의 일 이렇게 하라는 말이지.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것이야. 그런데 이것도 잘 봐봐. 이것도 잘 보는데 얘는 이렇게 해버리면은 말이 되냐 안 되냐. 분의 일 했다라는 말은 음수를 곱한 것도 아니야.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뀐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잘 봐봐. 이거 만약에 예를 들어서 x가 삼에서부터 오 사이였었다고 해봐. 그러면 x분의 일이라는 것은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 이렇게 말을 할 텐데 이게 맞는 말일까?
아니요.
틀린 말이지. 삼분의 일은 영 점 삼삼삼삼 되고 얘는 영 점 이이이, 영 점 이 이렇게 되는 것이잖아. 둘 중에 누가 더 커?
영 점.
얘가 더 크잖아. 큰 놈은 항상 어디로 보내준다고? 오른쪽으로. 작은 수가 왼쪽으로 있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얘는 이것도 자리를 바꾸게 되는 것이야. 오분의 일에서부터 작은 수 x분의 일 되면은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A라는 수가 삼이야. B라는 수가 칠이야. 그러면 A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 되겠지. B분의 일은 B분의 일은 칠분의 일이 되는 것이야. 원래는 A하고 B하고 놓고 보면은 B가 더 큰 수였어. 근데 A분의 일하고 B분의 일을 놓고 보면은 누가 더 크게 되는 것이야? 삼분의 일, 즉 A분의 일이 더 크게 되는 것이야. 둘 다 양수였을 때, 양수였을 때 대소관계가 A에서부터 B로 이렇게 돼 있을 때, A가 B보다 작게 돼 있을 때, 그것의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되더라? 바뀌더라. 바뀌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래서 얘는 마지막에 것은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겠어? 바뀌어야 되니까 여기에 뭐가 오고, 여기에 작은 수 십분의 일이 오고, 여기는 육분의 일이 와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이번에는 부등식의 사칙 연산인데, 자, x의 범위를 줬고 y의 범위를 줬어. 그래가지고 둘을 더하래. 둘을 더하래. 그러면은 이거를 도, 둘이 더하면은 이걸 어떠, 어떻게 놓고 풀면 좋으냐? 마이너스 일, x 일하고 y 밑에다 딱 써놔. 어디에서부터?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x 플러스 y를 하래. 그러면은 뭘 하면 되는 거야? 요 둘을 각각 더해. 여기 더하고 여기 더하고 양 끝각끼리 더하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y 둘이 더하면 얼마? 일. 둘이 더하면 얼마? 오. 이러면 끝나. 간단하겠지? 일하고 오 이렇게 되는 것이야. 그런데 x 마이너스 y가 중요해. 여기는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일하고 오 이렇게 되는데, 두 번은, 두 번째는 여기 봐봐. 이번은 위에서 아래를 빼자. x 빼기 y 하면은 얘는 어떻게 되는 것이야? 빼봐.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 여기를 빼면은 일 빼기 사 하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것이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사실. 마이너, x 마이너스 y라는 것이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작고, 어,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말이 되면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말이 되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하는데, 잘 봐. 먼저 뭐를 하고 x 마이너스 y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y의 범위를 찾고 마이너스 y 한 다음에 x와 마이너스 y의 범위를 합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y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y의 범위는 왼쪽 끝, 오른쪽 끝. 왼쪽 끝 여기 얼마?
y의 범위를 이렇게 줬을 때 마이너스 y의 범위 왼쪽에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지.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이쪽에다가 붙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런 다음에 이것과 이것을 더하는 것이야. 그래서 x 마이너스 y는 이것과 이것을 더하면 마이너스 오, 이것과 이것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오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잘 알아둬야 돼. 자, 이번에는 곱하기입니다. 곱하기는 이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한데, 노동력이 필요한데, 이 x의 범위를, 아, 잠깐만. x의 범위를, 잠깐만. 요걸 그대로 가져와요. 요걸 보고 해야지. 요걸 보고 할 텐데, x의 범위, y의 범위 이렇게 했는데, 자, 봐봐. <clears throat> x의 범위, y의 범위를 이렇게 줬어. 그랬을 때 둘이 곱하래. 그러면은 곱해봐봐. x하고 y를 곱하는데 둘이 곱해. 그럼 이렇게 곱해봐. 이건 각각 곱하는 거야. 이렇게 곱해봐. 즉 마이너스 일과 이를 곱하고 이거 이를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 네, 네 개가 나오겠지. 둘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둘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사. 둘이 곱하면 얼마? 이. 둘이 곱하면 얼마? 사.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얼마?
마이너스
그거를 왼쪽에다가 써줍니다. 가장 큰 수 얼마?
사.
이러면 끝이야. 이렇게 각각 하나씩 일 대일로 곱해요. 일 대일로 곱해가지고 가장 큰 수 오른쪽에, 가장 작은 수 왼쪽에 써줘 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야. 이번에는 y로 x를 나누래. y로 x를 나눠라. 그러면은 이것도 이렇게 써버려. y로 x를 나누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y분의 x의 범위를 구하려고 그래. 이것도 하나씩 하는 거야. y분의 x, 이분의 마이너스 일, 이분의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사분의 마이너스 일, 사분의 마이너스 일, 사분의 일. 이 중에서 가장 큰 수, 아니 가장 작은 수부터 해볼까? 마, 음수부터 마이너스에서 찾으면 되겠지. 가장 작은 수는 요것이, 아니요, 요것이 가장 작은 수가 되겠네. 여기는 마이너스 영 점 이오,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장 큰 수는 이분의 일 이것이 되겠지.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이게 부등식의 사칙 연산이야. 아주 단조로운 것이지. 괜찮아. 이, 이것만 알면 돼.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이엑스 플러스 y의 범위를 구하래. 그럼 먼저 뭘, 뭘 지금 x로 줬으니까 이엑스의 범위를 찾아야 되겠네. 이엑스의 범위는 어떻게, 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양수를 곱했으니까 안 바뀌겠지. 영을 곱해봤자 영 이렇게 되겠네. y는 얘가 얼마 돼? 마이너스 이. 이쪽은 얼마래? 삼. 이엑스 플러스 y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팔 그리고 삼 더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아하, 그러면 삼 엑스는 삼을 곱하면 양수를 곱했으니까 안 바뀌지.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구. 삼을 곱하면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조심해야 되지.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삼 엑스하고 더한다. 마이너스 이와이 이것에 이걸 이렇게 계산을 하라고 그랬지. 그럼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여기도 마이너스를 곱해서 왼쪽으로 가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를 곱해서 오른쪽으로 보내버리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둘이 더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십오. 둘이 더하면은 사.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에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x하고 y를 줬어. 그러면은 일단 몇 x? 마이너스 엑스와이잖아. 그렇지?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럼 엑스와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해도 되겠지. x 곱하기 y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하자 이 말이야. 먼저 엑스와이는 둘이 곱해봐봐. 엑스와이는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해가지고 내 수를 찾는 것이지. 찾아봐. 얼마? 수 불러봐봐. 둘이 곱하면 이거 이거 곱하면 이, 삼은 육. 이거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영하고 곱하면 무조건 영이잖아. 가장 큰 수는
영.
영이잖아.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구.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구하고 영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런데 뭘 하래? 마이너스 이거를 하래. 마이너스. 그러면은 어메? 이게 육이네. 육 플러스 육이네. 마이너스 육인 줄 알았네. 여기가 육이, 그럼 큰 수는 육이 되겠네요. 육. 그렇죠? 왜냐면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플러스 육이 나오잖아. 내가 쓰면서 잘못 썼지. 그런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하면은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범위는 부등호 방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왼쪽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해서 오른쪽으로 구. 이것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삼 와이분의 x. 삼 와이분의 x. 자, 봐보자. 삼 와이분의 x를 찾아봅시다. 삼 와이분의 x를 찾으라고 그랬어. 그러면 삼 와이 하면은 먼저 삼 와이부터 해야 되겠네. 삼 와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x가 영까지 더 있고, 삼 와이 양수를 곱하니까 삼을 곱하니까 그냥 마이너스 육, 구 에서부터 구 이렇게 되겠네. 삼 와이분의 x 이렇게 이것만 구하면 되는 것이지. 그러면 삼 와이분의 x의 범위는 얼마? 육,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영, 영, 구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구분의 영, 영. 제일 큰 수 이분의 일, 제일 작은 수 마이너스 삼분의 일. 따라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부터 삼 와이분의 x는 이분의 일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게 부등식의 사칙 연산입니다.